예, 이쪽으로. 아니, 이런 젠장. 은광이 자네구만. 고맙네. 구해주러 오다니.
웃기는 걸.
어휴.
정신 차리세요, 촌장 나으리. 내가 왜 널 따라가겠니? 어, 뭐야, 왜 이제 나타나? 내가 저 노인네랑 가버렸으면 좋겠어?
그럴 리가 있나. 우리 이쁜이 덕분에 이렇게 마을을 점령하는 큰 공을 세웠는데 1등 공신을 놔두고 갈 수는 없잖아. 이걸로 난 함대장 자리는 따놓은 당상이야. 이게 다 우리 이쁜이 덕분이라고. <laughs>
어, 운국 황후 못지않게 해주겠다는 말 꼭 지켜. 어? <laughs> 자기야, 나 저 인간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자기가 처리해주면 안 돼?
응? <laughs> 안 될 거 있나. 우리 이쁜이 소원이라면 다 들어줘야지.
<laughs>